십사 세 이하 결승전에서 서울 광진 풋살클럽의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견인한 정시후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제 우승을 했는데 우승 소감부터 밝혀주시죠.
아, 저희가 원래 그렇게 막 전력이나 그렇게 좋은 팀이 아닌데 이번에 우승해서 정말 좋고요. 이- 어, 원래는 이게 우승을 목표로 한 게 아니라 그냥 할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해보자 했는데 이렇게 예상치 못하게 우승을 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이 결승전 경기를 얘기 안 할 수 없는 게 현재 일 대 일 상황까지 갔던 상황에서 또 정시후 선수가 두 골을 연속으로 연달아 터뜨리면서 결국 최고 삼 대 일까지 벌이고 사 대 이까지 간 상황이었는데 그때 심정이 조금 어땠나요?
아, 그때 어, 맨 처음에는 일 대 일까지 갔을 때는 정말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삼 대 일까지 가고는 이제 저희가 우승하겠다는 확신이 들어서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 플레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결국은 오늘 승리도 이끌며 엠브이피까지 거머쥐었는데요. 이 사 일간의 일정, 이 일정 속에서 조금 어땠었나요?
어, 일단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경기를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았는데 이렇게 네, 좀 매일 이게 피곤하게 하는 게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런 힘듦을 또 이제 극복하고 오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부모님들도 많이 와주셨고 오늘 승리를 같이 이끌어주신 감독님과 같은 동료팀 선수들에게 한마디 한다면요?
어, 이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경기를 해줘서 정말 고맙, 고맙고 이게 다음, 다음 경기에도 계속 이게 끝까지 경기를 해서 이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풋살계에서 더욱더 큰 빛이 되길 바라고요. 오늘 우승한 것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광진 풋살클럽의 정시후 선수를 만나봤습니다.